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궁극적인 소망이 어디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흔히들 예수를 믿으면 가는 천당 혹은 천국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러한 소망이 있기에 지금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신앙심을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려움 겪지 않고 행복하게 잘 살아가는 것도 바라는 소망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믿음 생활을 잘 감당하는 것도 필요한 일입니다. 결코 현실을 무시하면서 죽으면 천당 간다 라는 식의 논리로만 우리 신앙에 접근하는 것도 옳지만은 않습니다. 지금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참된 신앙인으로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세상 앞에서 교회의 바른 모습을 잘 보여야 한다는 사명의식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내시고 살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지금 이 땅에 사는 우리에게 필요한 삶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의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 앞에서 참된 신앙과 바른 교회를 잘 이루고 살아가야 하는 궁극적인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내세적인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신앙을 갖는 진짜 목표는 내세적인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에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내세 소망이나 믿음이 없이 단지 현실에 안주하고 살아가는 사람의 삶은 제, 제대로 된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 그 사람은 너무 한쪽에 치우친 현세적인 신앙만 갖게 되며 그런 신앙으로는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만약 우리의 신앙에 천국이 없다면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의 목표가 사라지게 될 것이며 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원동력이 없게 됩니다. 그러면 단지 우리의 신앙이란 윤리나 도덕을 추구하게 되거나 아니면 그 반대로 그저 아무렇게나 이 세상에 즐겨야 할 즐거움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 되고 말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향한 요한의 편지로서 믿음의 대상이요 복음의 내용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날에 구름을 타고 오실 것을 보게 된다라는 그 내용으로 오늘 본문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단지 이 세상의 것으로 끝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분명한 소망 가운데 그 마지막 목적지를 향하여 가는 성도들에게 주님 재림 때 나타날 종말이 가까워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환난과 핍박 가운데 있는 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향한 요한의 편지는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마지막 날에 오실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 요한은 교회가 믿고 의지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기원하는 내용으로 문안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사 절 중반 부분부터 오 절 중반 부분까지를 보면 마지막 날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두 가지로 분명하게 설명해 놓은 내용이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그 보좌 앞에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에 대한 본문의 설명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으로 볼 때 과거나 현재나 언제나 계셨던 분이시며 그분께서 앞으로도 오셔서 미래에도 함께 계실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팔 절에 있는 내용과 같은 의미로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팔 절을 볼까요? 어, 나는 알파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헬라 알파의, 알파어 처음인 알파와 그리고 맨 나중인 오메가를 표현함으로써 예수님께서는 시대를 초월하고 시간을 초월하고 영원히 계시며 역사 전체를 주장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을 충성된 증인으로 머리가 되신 분으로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의 증인이 되시기 위하여 먼저 나신 자가 되셨습니다. 이 말은 부활을 염두에 둔 말로서 예수님께서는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믿는 사람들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부활을 확증하신 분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모든 구원에 있어서 먼저 나신 분으로 교회가, 교회의 머리가 되셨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을 보게 되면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했듯이 예수님께서는 교회의 머리로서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 되시는 것입니다. 요한, 요한은 이렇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께 향한 우리의 찬양이 어떠한 내용으로 담고 있어야 될 것인지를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우리의 찬양할 내용은 다시 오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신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 하반부를 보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께서 우리, 즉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피를 흘리시고 죄에서 해방하신 분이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의 가장 큰 표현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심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구원의 방법으로 유일하게 사용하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입니다. 십자가 사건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죽게 만들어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킨 일이시고 또 그로 인하여 죄로부터 구원받게 되어 하나님의 사랑이 인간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 예수님께 향하여 감사와 찬양을 해야 될 이유가 바로 예수님께서 구원의 주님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다시 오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이 찬양할 내용인 것이죠. 육 절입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은 믿음의 사람을 교회로 부르시고 세상 속에서 특별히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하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이 되었다라는 것은 구약 이스라엘을 수많은 나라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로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독특한 위치에 있게 하신 것과 같습니다. 나라라 하면은 구원받은 백성으로 택하신 이스라엘이요, 제사장이라 하면은 하나님을 위하여 섬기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의 감사와 찬양이 있다고 한다면 멸망받을 세상 속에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시고 자녀 삼으시며 기꺼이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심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은 우리가 교회로 존재하는 가장 큰 근거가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점에서 교회에 속한 사람들이 각자 삶의 방식이 다르고 형편이 다르고 수준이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여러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시고 그들을 교회 안에 두시고 구원의 삶을 누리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안에 있게 되었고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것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실 때에는 우리의 수준이나 능력과 같은 육체적인 문제를 가지고 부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교회, 교회 안에 있는 교인들이 좀 잘나고 좀 멋지고 훌륭하고 좀 지적 수준도 있고 명예나 권세가 높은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뭐 세상 기준에 따라 참 좋아 보이겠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그런 조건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밝히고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패하게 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결론이 무엇입니까? 아무도 우리가, 우리가 가진 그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자랑할 만한 것이 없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하여서 알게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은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랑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자랑이나 자기 조건을 내세우는 것이 없이 하나님께서 그저 사랑하심으로 부르신 그 부르심에 반응하는 사람만이 교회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요 제사장으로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세상과 구별된 모습입니다. 어떻게 구별됐습니까? 우리의 미련함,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천한 것, 우리의 멸시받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통하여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강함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그리고 세상의 천한 것과 멸시받는 것과 없는 것들을 통하여 있는 것들을 쓸모없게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향한 하나님의 지혜가 어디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그 부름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이렇게 부르신 연약한 저희들을 교회를, 교회로 부르시고 또 그 교회를 통하여 세상을 부끄럽게 하고 쓸모없게 하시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하나님께 향한 찬송과 감사가 되는 것이지요.
세 번째로 주님께서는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시러 세상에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분명하게 재림하실 것이라고 이야기한 것은 주님을 기다리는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커다란 위로가 아닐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것도 몰래 오는 것이 아니라 구름을 타고 오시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님 오시는 것을 본 사람 가운데 그를 찌른 자와 땅의 모든 족속이 애곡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표현은 그리스도를 배척하여 못 박아 죽게 만든 유대인들에게 그들이 죽인 예수가 메시아의, 메시아가 되심을 보게 될 것이며 그로 인하여 믿지 않는 자들에게 향한 주님의 심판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음을 확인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구름을 타고 오신다라는 그 표현이나 그를 찌른 자가 애통한다라는 표현은 모두 구약 성경에 나오는 예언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이런 표현이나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 그들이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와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하는 것들이 바로 그런 표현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구름을 타고 오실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는 많은 논란을 낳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구름을 타고 오신다라고 말하는 것은 물리적인 어떤 구름을 타는 의미가 아니라 영광스러운 재림을 표현한 표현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심판하실 주님으로 오신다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구름을 타고 오실 주님을 본 모든 족속이 심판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애통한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름을, 구름을 타고 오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본 족속들이 아, 내가 바로 그 심판의 대상이 되는구나 라는 걸 깨달았단 말이죠. 이는 예수님께서 심판주로 오심을 분명하게 밝히는 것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내용은 성경 여러 부분에 많이 등장합니다. 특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 보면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라고 한 것으로 볼 때 예수님께서 오실 모습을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비슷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재림에 대하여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같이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하였고, 사십사 절에 보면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을 때 인자가 오리라 라고 했단 말입니다. 갑작스럽게 밤에 도적같이 몰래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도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라고 했단 말이죠. 아, 분명한 것은 예수님의 재림은 긴박한 재림이고 또 준비하지 못하면 밤에 도적같이 오게 되는 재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어 있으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예비하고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속히 임할 종말을 위하여 등을 들고 신랑을 맞이하는 열처녀의, 열, 열처녀의 비유를 통하여 깨어 슬기롭게 등불을 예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달란트의 비유를 통하여 있는 것을 빼앗기는 어리석은 종이 될 것이 아니라 작은 일에 충성된 종이 될 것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비록 긴급하게 올 이 세상의 종말이긴 하지만 깨어 준비하는 사람에게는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는 주님의 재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한 번도 예수님의 재림이 아무도 모르게 몰래 온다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눈에 보이게 재림하게 되는데 불신하고 배척하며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준비하지 못한 상태에서 마치 갑작스럽게 온 것처럼 보이는 것이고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우리의 감사와 기쁨이 되는 것은 복음의 말씀으로 준비된 사람에게 주어진 위로요 결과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이 세상 마지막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하며 어떤 준비를 하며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복된 소식으로 나타나기 위해서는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자기 자신을 교훈하며 책망하며 바르게 하며 의로 교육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게 하시는 것이지요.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더욱 그런 모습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추수 때가 가까울수록 알곡과 쭉정이가 분명하게 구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허투루 살다 보면 어느새 쭉정이로 가까이 갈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함이었, 위함이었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속하게 하셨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고 그분 안에서 즐겁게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은 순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하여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무슨 종교에 얽매여서 구태의연하고 속박된 삶을 살아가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진리 안에서 자유를 얻게 하시는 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 안에서 자유를 얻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것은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게 하시려고 부르셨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를 속박하기 위한 장소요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진리 안에서 자유를 얻게 되는 놀라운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진리 안에서 누리는 자유란 마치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과 같습니다. 거기에는 하나님과 영원토록 즐겁게 살아가는 것에 있습니다.
그런데 못된 인간들은 진리 밖의 삶을 자유라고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자꾸만 진리를 벗어나려고 합니다. 죄인의 습성이자 그들의 모습이지요. 하지만 진리 밖에는 진정한 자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거기에는 거짓됨과 사악함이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를 보면 진리 밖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질투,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한 자요, 비방한 자요, 하나님을 미워한 자요, 능욕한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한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도 사-, 행복하게 잘 살아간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리 밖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죄라는 속임수에 넘어가서 하는 무지한 말이고 어리석은 말뿐입니다. 그래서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한, 전능하신 분이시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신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고 주님께 향한 신뢰와 소망으로 우리의 구원을 확인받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시면서까지 이루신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희를 죄로부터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진행에 따라 저희를 부르시고 이 땅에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더 나아가 이러한 신앙의 궁극적인 소망이 복음이 되시며 구원을 이루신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저희가 기다리는 것에 있사옵나이다.
이제 복음으로 준비된 믿음의 사람으로 주님 다시 오실 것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떠나 하나님을 불신하며 살아가는 저 어리석은 자들은 주님의 재림이 속히 오게 될 것이며 갑자기 임할 하나님의 심판이 된다라는 그 사실을 저희가 말씀을 통하여 경고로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주님 앞에 저희의 삶이 믿음으로 분명하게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